6월 16일 날 용띠는 어떨까 그러면 용띠들 보자. 6월 16일 날 비도 오고 장마철도 됐는데 용띠들이 어떨까? 야, 용띠들, 야, 오늘 기회가 오나 보다. 야, 용띠들 다 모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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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모여, 선배. 여의주 어디 있나 찾아봐. 여의도 자꾸 승천할 준비해야지. 오늘 그게 인지 어떻게 알아? 그게 아니더라도 준비할 건 다 준비해. 재수가 네 거라 그러잖아. 그럼 용띠들 6월 16일 날 그래, 용띠들 한번 해보자. 아이고야, 그래, 이거 틀림없다 그러잖아. 무당말이 틀림없고 무당말을 현실로 만들어주겠다는 말씀이 두 번째 나오는 거야. 그러나 빨간불 다 됐는데 빨간불이 들어와서 잠시 서. 파란불이 들어올 때 그때 출발하란 말이야. 지금 너무 하지 마. 그러면서 그동안에 뭐 할 거냐? 살펴봐. 나쁜 놈 있나 없나? 나쁜 게 있나 없나? 그 다음에 사기꾼 있나 없나? 그런 다음에 천천히 파란불이 바뀌는 게 쭉 가면 돼. 그럼 용띠들 그럼 되는 걸 뭐 다 용띠들. 자, 좋다 용띠들. 얼쑤 좋다 용띠.